드 모르간 법칙 보겠습니다. 이제는 어, 컨셉 박스에 개념이 다 있기 때문에 삼십삼 쪽이야. 어, 바로 문제로 들어가면서 얘기할게요. 이삼육 갑니다. 자, 유가 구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뭐 써 그냥 일, 이, 삼 써. 어, 몇 개 안 돼요. 됐죠? 이렇게. A, 야, 니들, 와! A 빼기 B가 육, 칠이고 B 빼기 A가 삼, 사죠. 무슨 집합? 대칭차집합. 맞지? A 빼기 B가 순수 A죠. 육과 칠이거든요. B 빼기 A가 순수 B죠. 삼과 사거든요. 컴마 찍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럼 뭐야? 나머지 A, B 바깥에 있는 것들은, 그쵸? 여기 언급되지 않은 거 쓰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아, 뭐야? 구와 십이 어디 있습니까, 쌤? 그렇습니다. 교집합에 오가 있대요. 교집합에 오가 있죠, 그죠? 오는 지우자. 야, 준효 보고 있니? 맞아? 문제 어디에요? 잘 봐요. Hello. 잘 봐, 얘들아. 잘 봐. A가 아니야. 그리고 B가 아니야. 얘는 뭐야? A 또는 B의 바깥 부분이라고. 맞지? 드모르간 법칙이죠? 그쵸? 어. A 합집합 B의 바깥이니까 여기죠. 일과 이와 팔 되겠네요. 맞죠? 음. 넘어가시고. 자, 문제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어, 얘는 더 이상 안 풀겠습니다. 네. 이삼구. 연산법칙, 얘들아, 연산법칙. 이제 별 세 개 치자고. 집합도 연산이 되잖아. 알았지? 어, 연산을 해야 돼요. 집합도 연산이 되는 거야, 이제는. 별 세 개. 별이 세 개 갑니다. A 교집합, B 여집합. 자, 많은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어. 맞죠? 차집합만 고치면 되잖아. 어? 앞에 A교 B여집합은 가만 놔둬. 알았죠? 이 새끼는 뭐니? 빼기는 어떻게 고쳐져? 준효야? 빼기가? 교집합, 여집합으로. 어, 모르는 것 같은데? 준효, A 빼기 B가 뭐죠? A 빼기 B는?
응. 모르면 모른다 그랬어요. 괜찮아. A교 B 여집합이에요. 또 적으세요. 또 적으세요. 어. 알, 알, 알아도 적으세요. 알아도. 어차피, 맞잖아. 인간의 그 유통기한은, 기억의 유통기한은 정해져 있어요. 원래 그래요. 그 뭐니? 빼기가 교집합, 여집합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A 빼기 B 여집합은 A 교집합, B 여집합이 여집합이냐 B가 되겠죠. 됐지? 오케이. A 교 묶으세요. 됐죠? 음. 묶으니까 B 여집합, 합집합, B 이렇게 되겠네요. 일종의 인수분해죠, 인수분해. 인수분해죠. 이게 돼야 돼, 이제는. 우리가 아, 지난 시간에 본격적으로 처음 했고 오늘 두 번째거든. 이게 돼야 되죠? 준유, 이게 누구야? B와 B 여집합의 합집합 누구예요? 전체죠. 준유, 전체와 A의 교집합은 누구예요? A가 되겠죠. 오케이. 됐나요? 얘는 문제가 좀 많으니까 선생님하고 이백사십사 번을 풀어볼까요? 나 저번 했는데 이거? 돼 있지 않나? 했어. 좀 돼 있지 않아. 네? 어, 돼 있지. 우리 안 왔었나? 한번? 어? 아, 그렇구나. 어. 미안해. 어디까지 했죠? 이백육십이, 아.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어, 어, 시간 아까워. 어. 간다. 이육이 갑니다. 어쩐지 뭔가 데자뷔처럼 했던 건데. 이육이부터 갑시다. 자, 교집합과 교집합의 최대와 최소죠. 유가 뭐죠? 유가? 이십 이하 자연수죠? 일부터 그죠? 이렇게 다다다다 어. 신발 십구, 이십. 엔에이가 열다섯 개래요. 엔비가 뭐죠? 여덟 개죠. 그치? A 교집합 B의 최대값인데 얘들아, 최대와 최소죠.
여러분들 지금 봐봐. 전체는 몇 개 있어요? 이십 개 있잖아. 근데 A 원소와 B 원소 합치니까 몇 개니? 스물세 개죠? 맞지? 전체가 이십 개밖에 안 들었는데 A와 B가 합쳐 스물세 개래. 그럼 적어도 몇 개는? 세 개는 겹쳐 있는 거예요. 최소, 그죠? 맞지? 최소 세 개는 겹쳐 있는 거야. 어렵지 않잖아, 그지? 언제가 교집합이 최대죠? 언제가 교집합이 최대인가요? 얘들아, 두 집합이 가장 많이 하, 겹칠 때가 언제야? 작은 집합이 큰 집합에 쏙 들어갈 때 아니야? 맞냐? 음. 맞잖아. 그럼 최대 몇 개? 교집합 최대 몇 개? 여덟 개가 되잖아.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면 돼요. 음. 물론 여러 가지 이제 유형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지만, 그래 이백육십오 보겠습니다. 이백육십오 번. 에이, 한번 풀어봐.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오 번. 영화 동아리를 가 있어요. <laughs> 로맨스 영화를 집합 A로 하세요. 알았죠? 공포 영화를 집합 B로 하세요. 이해되죠? 그럼 엔에이가 이십이고요. 엔비가 십칠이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로맨스 또는 공포니까 뭡니까? A와 B의 뭔 집합이야? 또는이 무슨 집합이었죠? 또는이? 또는이 뭐였죠? 야, 공부 한 개도 안 했어요. 또는이 뭐였어요? 합집합이었어요. 쌤이 그 논리자를 정확히 익히라고 했어요. 합집합의 논리자는 또는이고요. 알았지? 교집합의 논리자는 공통으로서 그리고예요. 합집합은 또는이고 교집합은 그리고. 그 논리자라 부르는데 논리자, 논리자? 뭐 논리자? 어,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 개수가 스물아홉 명인 거야. 맞죠? 자, 문제. 이때 로맨스와 공포 영화를 모두 봤다. 무슨 집합이에요? A, 어, 로맨스도 보고 그리고 공포도 봤어요. 두 집합의 교집합이겠죠. 해보시면 돼요. 빨리 해보세요.
그렇죠? 너무 쉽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 플러스 엔비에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면 돼요. 너무 쉬워요. 어, 너무 쉬워요. 몇 개 나왔죠? 몇 개? 응? 일곱 개? 일 번 여덟 명. 준효는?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아, 문제를 풀어주는 게 아니고요. 자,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그죠? 합집합이니까 일단 A 원소의 개수하고 B 원소의 개수를 더할 텐데 두 번 더해지는 게 있다니까 겹치는 거 하나 빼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 지금 야, 엔에이교 B하고 엔에이 합 B를 자리 바꿔도 되잖아. 이항, 알아? 이항. 어? 좌변을 우변으로, 우변을 좌변으로. 그러니까 N, A교 B는 엔에이 플러스 엔비에서 맞지? 빼기 엔에이 합 B다. 그렇잖아. 어. 이런 거는 중일 애기들도 했다 그랬어, 선생님이. 불과 몇 년 전까지도. 응? 됐어요. 여덟 명 나옵니다. 어, 너무 재미가 없나? 자, 그 다음에 이백칠십 번을 해보시죠. 이백칠십 번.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지순의 반 학생이죠. 삼십 명입니다. 전체가 삼십 명이야. 그래서 선생님은 전체 엔유라고 할게요. 전체 집합의 원소가 삼십 명이다 이렇게. 자, 운동의 종목, 줄다리기하고 단체 줄넘기 있어요. 줄다리기를 A라고 할게. 그러면은 엔에이가 열일곱 명. 단체 줄넘기를 B 집합 B라 할게. 엔비가 열다섯 명이죠.
자, 모두 참여한다 뭡니까? 아까 우리 했어. 모두 참여한다는 건 뭐야? A, B 둘 다 공통이죠? 요거에, 아, 우리 했, 했다. 이거 아까 우리 했던 거죠? 요거의 최대와 최소. 맞죠? 자, 최, 최대부터 볼까? 최대가 언제 최대냐? 그쵸? 작은 집합이 큰 집합에 쏙 들어갈 때라 그랬죠? 십오, 그죠? 언제가 최소예요? A, B 더하니까 얼마지? 삼십이죠? 삼십밖에 안 돼. 최소 두 명은 겹쳐 있다. 알았죠? 이런 거죠? 너무 쉬웠다, 그지? 자, 마무리고 실전고 여러분들 풀어 올 수 있어요? 나 솔직히 더 이상 뭐 너무 많이 했어, 집합. 어? 너희들 꼭 풀어 알아. 준이 알았어? 어. 오케이. 아니다. 오늘까지 집합을 그냥 하자. 미안해. 어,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 시간 관계상 명제를 좀 할 시간이 애매하기 때문에. 그랬죠? 자, 지금 시간을 고려해서 할, 하는 거예요, 지금. 갑니다. 마무리고 실전고를 선생님이 일단은, 어, 삼의 배수로 풀게요. 자, 이백칠십삼 번이죠? 맞죠? 이칠삼 풀어보세요. 삼의 배수로 이칠삼. 또 누가 삼의 배수인지 모르죠? <laughs> 그쵸? 각 자리 숫자 합이 삼의 배수면 그 수가 삼의 배수라고 알고 있죠? 유가 팔 이하 자연수죠? 일단 이런 거는 그림을 그리는 게 제일 나아요. 집, 벤 다이어그램, 그쵸? 교집합이 이와 오가 있네요. 그리고 A교 B 여집합이 A 빼기 B잖아. 어, 사와 칠 이렇게 쓰면 돼요. 그리고 자, 이게 뭐라 그랬어, 얘들아? A가 아니야. 그리고 B도 아니야. 어디야? A가 아니야. 그리고 B가 아니야. 어디야? A 합집합 B의 바깥 부분이었죠? 드 모르간 법칙. 맞지? 맞지, 이거? A 합집합 B의 바깥 부분이었어요. 이게 일이죠? 맞니? 바깥이 일인 거야. 됐지? 그럼 더 이상 언급되지 않은 것은 순수 B로 가면 되죠. 딱 뭐 이게 어렵니? 이런 게. 어렵지 않지. 일, 이, 삼, 사, 오, 육, 그쵸? 칠, 팔. 다 끝났구만. 뭘 구하래, 지금? B 빼기 A, 여기죠? 아니, B 빼기 A의 순수 B죠? B 빼기 A가 순수 B입니다. 원소합을 구하라 얼마니? 십칠? 답 사 번이겠죠? 이겠다. 어, 중일 애기들도 푼다 그랬어요. 이칠육 보겠습니다. 이칠육 풀어보세요. 나머지 너희들이 풀어오시면 돼요. A가 B가 있죠? 이하고 이에이 더하기 삼이 집합 A의 원소고 B가 오하고 오하고 칠하고 A제곱 빼기. 뭐랬니 얘들아? A 교집합 B가 A다의 뜻이, 그쵸? 하윤이 얼마, 뭐였죠? A 교집합 B가 A다의 뜻이 뭐였죠? 그쵸? 이 얘기는 아, A가 B에 속해 있구나. 그런 얘기죠. 알지만 다 적으세요. 즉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해 있으면 되죠. 됐지? 어. 그럼 다 있잖아. 맞죠? B의 모든 원소가 A를 포함해야 돼. 그들아, A의 모든 원소가 반대로 B에 속해 있어야 되거든. 맞잖아. 어, 이, 여기 이 없네? 얘가 이가 돼야 되지 뭐. 맞죠? 이렇게 하면 돼요. 솔루션. 그래서 눈대중으로 풀면 안 돼요. A제곱 마이너스 이가 이니까 A제곱이 사죠. 눈대중으로 풀면 안 돼요. A가 뭐예요? 그러면 뿔마 이죠. 맞니? 두 가지기 때문에 분류해야 돼요. A가 이일 때, A가 마이너스일 때 이렇게 분류를 해야 된다고.
응? 눈 대중으로 풀면 어, 그건 안 돼요. 절대 안 돼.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을 풀 수가 없어요. A가 이일 때 되니? 그 집합 A가 뭐죠? 이하고 얼마지? 칠 맞아요. 집합 B는 뭡니까? 오, 칠, 이. 들어가요? A가 B에 들어가요? 들어가네요. A가 이가 만족하네요. 한편 A가 마이너스 일 때 볼까요? A에 마이너스 이 대입합시다. 집합 A가 이, 마이너스 일. 집합 B는 뭐죠? 오, 칠, 이. A가 B에 못 들어가네요. 맞죠? 안 돼, 안 돼. A가 B에 들어가지 못하잖아. A가 B에 들어가는 것은 A, small a가 이일 때밖에 없다. 답은 사 번이죠. 그래서 이칠구를 해봅시다. 이칠구. 자, 집합의 연산을 해야 되겠죠? 이칠구 집합의 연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칠구. 자, 연산을 얘들아 한번 잘해봐. 이거를, 이 복잡한 식을 버, 벌써부터 처음부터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는 사람은 무모한 겁니다. 할 수가 없어. A 빼기 B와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을 합하면, 합한 다음에 다시 A 여집합을 합하면 B의 여집합이 된다는 꼴이네요. 와우. 아니 얘들아, 이거 어떻게 그림을 그려? 연산해야지. 간다! 해석! 풀자. 준효 A 빼기 B 고쳐. A 빼기 B. A 빼기 B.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모른다 해 그냥. 아까 했잖아 새끼야. A 빼기 B가 뭐야? A 교 B 여집합이라고. 또 적어! 다시 적어! A 빼기 B는 A 교 B 여집합이에요. 적으세요. 알았죠? 어. 자, 적어. 자, A 빼기 B를 다 받아 적으세요. A 교 B 여집합이죠? 많이 적으세요. 자, 뒤에 있는 것도 A 교로 묶어내야 되거든요.
뒤에 있는 것도 풀게요. 누구 정리? 누구 법칙? 드 모르간의 법칙. 어? A 합집합 B 여집합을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이렇게 만드세요. 그래서 좀 이따가 A 교를 묶어낼 거야. 합집합 A 여집합 이렇게. 많이 적으세요. 많이 적으셔야 돼. 아, 그 묶어낼 게 A교가 아니구나. 누가 공통이죠? B 여집합 교집합이 공통이군요. 어, 선생님의 의도와 달랐어요. 선생님이 요즘에 이 관점이 좀 좁아지고 있나 봐요. 빨리 갑시다. 자, B 여집합 묶, 어, 교집합, B 여집합 묶으니까 남는 것은요, A와 A 여집합의 합집합이네요. 맞죠? A하고 A 여집합의 합집합으로 이렇게 되네요. 맞나요? 어, 됐어요. 또 정리한 다음에 이 새끼를 다시 A 여집합으로 이렇게 또 합한다 이거죠. 맞죠? 그러면은 이거, 이게 누구야? 준용, 이게 누구니? 전체. 전체하고 B 여집합의 교집합, 합집합, 아, 다 끝났다, 얘들아. 또 이거 누구니, 얘들아? 전체 집합은요, 항상 모든 집합의 교집합하면 개잖아, 개. 맞잖아. B 여집합인 거죠? 왜냐면 뭐 모든 집합은 전체 집합에 속해 있기 때문에 모든 집합을 전체 집합과 교집합하면 자기가 나와요. 바깥에 교, 아, 합집합 A 여집합 그랬죠? 오케이. 자, 이거 묶어보자. 이게 결론적으로 누구래요? 결론적으로. B 여집합이래요. 맞지? 됐어요? 음. 이게 결론적으로 B 여집합이래요. 별로 안 어려워. 안 어려워요. 여집합 나 싫어서 드모르간 법칙으로 다시 한 번만 묶어볼게요. B여집합, 합집합, A여집합이니까 B교집합 A 여, 아니, B교집합 A 여집합이죠. 이것이 B여집합이니까. 됐니, 얘들아? 오케이. 어. A 교집합 B가 B죠.
맞니? 어. 결론입니다. A 교집합 B가 B예요. 의미가 뭐죠? 당연히. 의미가 뭐죠? A 교집합 B가 B다. 의미. 알면서 왜 그래 다들. 집합 B가 집합 A에 속해 있다는 말이죠. 몇 번 그러면 답은 일 번이네요. 됐어? 마지막 이팔이. 이팔이 봅시다. 이팔이. 도전인데 이거. 야, 지금 얼마? 시간이 얼마 없는데. 이팔이. 자, 한 삼 분 남았는데 일단은 시간이 허락하는 한에서 하자. A 연산, 연산이라 할게. A 배꼽비라고 하도 하고 A 연산비. 니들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주세요. 사람 배꼽 닮았죠? 아이, 창피해라. 교 A 합 B 여집합. 좀 이상하죠? 어딘지 모르겠죠? A 여집합과 B를 합한 다음에, 그쵸? A 합집합 B 여집합의 교집합을 하면은 정의할 때 그냥 바로 해보세요. 연산이니까 지금 자 A 열, A 배꼽 공집합 있죠? 요거 한번 준유가 한번 해보시고 그대로 한번 대입해서 하윤이는 그쵸? B 배꼽 전체 있죠? 한번 해보세요. 얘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연산하자. A 배꼽 공집합 연산하시고요. 준유 아래 거 하윤이 B 배꼽 전체 집합. 그냥 주어진 그대로 하면 돼요.
준유 이렇게 나와야 돼. 아래 하윤이가 지금 B 배꼽 U죠. 진짜 가야 되겠다, 얘들아. 지금 B 여집합 합집합 U 교집합 B 합집합 U의 여집합. U의 여집합이라는 게 공집합인 거죠. 자, B 여집합, 교집합, 뭐 공집합은 의미가 없어서 B. 공집합이네요. B와 B의 여집합 없잖아. 이게 나왔나 모르겠다. 하윤 나왔니 이거? 어, 저거 <laughs> 왜, 왜 안 나오는 거지? 그냥 있는 그대로 정의다 연산대로 쌤이 대입했을 뿐이야. 음, 하면 돼요. 그래서 다시 A 여집합하고 공집합을 또 배꼽을 하래요. 맞죠? 그 너희들이 알아서 하면 돼요. 자, 받아 적으세요. 이게 돼야 되거든? 자, 우리 지금 벌써 집합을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어. 기본 문제만 연습을 했다면 이런 게 바로바로 돼야 돼요. 직관적으로. 알았죠? 자, 고생하셨고. 당연히 숙제는 어디까지 하겠어? 사십일 조까지 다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됐니 얘들아? 어, 우리 준유는 얘부터 먼저 풀고요. 오케이. 자, 고생했어요.